자, 안녕하세요, 제입니다. 로드나인 체험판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mastery ability tab이 잠깐 생겼고요. 어제 공유했던 영상 중에 이제 상점 영상들 스샷을 찍어놨고요. 오늘 좀 논란이 되는 게 이 영웅 천장에 관한 부분이거든요. 영웅 천장을 보면 왼쪽에 리스트 새로 고침이라고 있어요. 이게 이 주에 한 번씩 바뀌는 것 같거든요. 이 기간을 보면 유월 십구일부터 칠월 오일까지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이 주입니다. 근데 리스트를 고치는 거 보니까 선별 뽑기거든요. 근데 여기는 지금 미지의 깨달음 엘씨로 나와 있지만 이 리스트를 고쳐서 영웅을 바꿀 수 있는 걸로 보이고요. 이 리스트를 고쳤을 때 모든 영웅이 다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제가 예상을 하거든요. 이 주마다 영웅의 list up이 바뀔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남은 뽑기 횟수가 백십 번으로 나왔으니까 제가 정리한 걸 보면 생뽑으로 영웅을 뽑았을 시 삼만 다이아가 들어갑니다. 요 계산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완벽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뽑는데 삼만 삼천 원 정도로 계산을 했을 때 생뽑으로 영웅을 뽑게 되면 삼십삼만 원이에요. 영웅 하나 가져가는데 모든 변수를 제외하고 삼만 다이아를 깡으로 뽑으려고 하면 삼십삼만 원인데 뭐 요 정도 금액을 여러분들이 납득을 하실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첫 영웅을 가져갈 때는 가격이 좀 줄어요. 이십팔만 육천 원 정도가 될 거라고 보는데, 왜냐하면 주간 패키지 오만 오천 원짜리에서 십일 회 뽑을 한번 줍니다. 거기에 삼천 다이아를 포함해 주니까 삼천 다이아로 뽑기를 할 수 있으니까 주간 패키지에서 총 이십이 회 뽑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사전 예약한 데서 뽑기 십일 회권을 줍니다. 그러면 삼십삼 회 뽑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럼 남은 거는 칠십칠 회 뽑인데 칠십칠 회 뽑을 삼만 삼천 원으로 계산했을 때 일곱 번이니까 이십삼만 원이 나옵니다. 이십삼만 천 원 정도가 나오는데 요거를 더해보면 이십팔만 육천 원 정도가 나와요. 그래서 첫 영웅은 이십팔만 육천 원이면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뭐 중간에 십일 회 뽑기권을 더 줄 수도 있으니까 순수하게 지금 나온 걸로만 계산을 한 겁니다. 가격은 더 줄어들 수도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야 돼요. 변수를 제외하고 계산을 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참고해 주시고, 이게 백 퍼센트 맞습니다는 아니니까 꼭 첫 영웅은 이십팔만 육천 원이고요. 생뽑으로 뽑으면 삼십삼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시미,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전설 기대값은 도대체 얼마나 될 것인가? 전설 기대값이 합성이 몇 장이냐가 중요합니다. 합성을 하려고 하면 중복이라는 게 필요한데 뭐 보통 게임들에서 합성이 네 장 정도였어요. 근데 최근에 나오는 게임들은 합성을 세 장으로 줄인 모습도 보여줬거든요. 그럼 합성이 네 장이라는 경우는 중복까지 총 여덟 장이 있어야 돼요. 모든 변수를 제외하고 중복까지 여덟 장을 뽑았을 때 생으로 뽑을 때 삼십삼만 원이 들어갔으니까 삼십삼만 원 곱하기 팔을 하면 이백육십사만 원입니다.
이건 모든 변수를 제외한 거예요. 한 번 도전하는데 이백육십사만 원 정도가 나올 수가 있다 예상입니다. 뭐 뽑기 중에 영웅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런 변수는 제외한 거기 때문에 어, 뽑기를 하면 당연히 영웅이 나오겠죠. 근데 이 뽑기에서 전설까지 나오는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됐습니다. 근데 그런 변수들을 제외하면 한 번 도전하는데 이백육십사만 원이 됩니다. 뽑기를 하게 되면 영웅이 나오니까 이거보다 더 적은 금액으로 전설을 도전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확정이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저 친구들을 확정해서 중복으로 뽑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될 것 같거든요. 리니지 라이크에서 비정상의 정상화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런 표현을 오히려 안 썼다면 뭐 크게 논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. 근데 비정상의 정상화를 썼기 때문에 저도 영상을 만들면서 지금 댓글로 욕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어요. 뭐 제가 정한 과금표도 아니고 그다음에 제가 비정상의 정상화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지만 네가 너무 실드 치는 거 아니냐 저한테 이런 말을 하시는데, 저도 개인적으로 이거를 딱 봤으면 소신적으로 유저들이 좋아하는 원래 제 스타일로 말하면 게임사가 싫어하고 게임사가 좋아하는 말을 하면 유저들이 싫어하고, 아, 저도 참 난감하거든요. 그래서 이 선택지는 여러분들한테 넘기려고 합니다. 이 정도 과금이면 우리 비정상의 정상화가 될 것 같은지 어, 댓글로 남겨주세요.